딱 후라이드 치킨도 이렇게 딱 한번 찍고 딱. 좋아 좋아. 얼마나 좋아. 이게 딱 그냥 뭐 한 번씩 이렇게 힐링하고 가는 거지 뭐.
나는 모기가 없다는 게 신기해.
여기 복이 없어.
근데 어떻게 모기가 없지? 원래 이런 데가 원래 모기가 엄청 많잖아.
근데 의외로 없어.
그러니까 의외로 되게 없네.
아, 이게 다 이렇게 다 나와. 참, 삼겹살도 좀 굽고.
물고기 잡아서 물고기 잡아서.
오늘 제대로 먹방을 한번 해야지. 야, 잘 익는다. 이게 얼마나 좋아요. 지글지글지글 얼마나 잘 끓어.
어우, 냄새나다. 약간 이렇게 소똥 냄새 같은 거. 아닌가?
무슨 소똥 냄새가 나. 씨. 좋아, 좋아.
난 모기가 없는 게 다행이다. 나 뭐, 괜찮지만 그냥 갔어요. <laughs> 왔다가.
모기가 없네. 이쪽으로 가면 좋겠다. 저쪽으로 가면. 전에 여기 올 때는 쳤었는데 여기.
난 여기 어제 오랜만에 왔어. 옛날에 손님 때문에 한번.
그 NF 소나타 할아버지.
나 그분 때문에 여기를 알게 된 거야. 그리고 반장님이 낚시 간다 그래서 아, 여기구나. 그래서 알게 된 거야.
난 처음 와가지고 저쪽으로 와가지고 낚시한다 가지고 아, 얼차가지고 다 쫓아왔지.
어.
낚시.
아, 이렇게 보면 이뻐.
잘 만들었어.
아, 이쁘지, 그럼.
아유, 그럼 난로를 몇 번을 실패를 했는데 <laughs> 이제 잘 만들어야지.
아, 잘 익는다.
아유, 이거 못 보여줘가지고 얼마나 애가 탔을까. 아유, 잘 익네.
어이구, 아이. 이게 은근, 불이 은근해가지고 타지도 않고 잘 익어. 내가 뭐 몇 번 해봤잖아.
코를 어디서 갖고 와, 돈박지는.
4,000원 주고 또 사왔지. <laughs>
거금 나갔네.
이거 물 끄나 봐봐.
뜨거?
아니, 뚜껑을 열어봐.
어우, 팔팔 끓어.
팔팔 끓어? 어, 좋아.
오, 끄다 끓어, 역시.
그러면은 컵이?
이거 해먹은 사람 형밖에 없네?
응?
어?
아니, 먹방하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어. <laughs> 그 다음에, 쫙 타봐.
우리 세 명이 아예 온 거야?
어, 대부분.
주말마다 일로 오란 말이야, 이렇게. 삼겹살 구워 먹고, 한번 놀고.
아니, 진짜 한번 저기, 저 홍천이나 이런 데 한번 저기 가자니까. 래프팅 아니더라도, 바람쐬러.
아니, 이거를 계곡에서 그냥 물에다 딱 넣어놓고 그냥,
어?
가면 좋지. 난 커피 안 먹어.
그러니까 한번 저기,
응?
야, 이거 난 커피 안 먹어. 너 먹던가 이거?
응?
다른
그건 안 먹은 거야, 먹어.
홍천이나 저기, 그럼 내가 한번 잡을까?
잡어. 당근 갔다 오게.
응?
까르밤 잡아가지고.
한번 딱 갔다 오면 좋지. 그런데 이거 다 잡아도 돼? 뜨겁지?
잡으면 돼요. 여기 장갑 여기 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
두 개만 해야 안 먹으니까. 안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, 이런 데 오는데 밥을 왜 먹어? 아,
나도 밥 먹었어. 밥 먹어. <laughs> 나 밥 안 먹은 줄 알고 집에 딱 가고.
나 여기서 아까 볶음밥 여기서 해 먹었어.
여기서 밥 드셨대?
아까 카톡으로 사진 보내고는 빨리 와. 밥 먹게. 그냥 해.
저기 10월 마지막 주에 한번 갈까?
진짜 시원한 쌀쌀할 때?
아유, 교황으로 와.
그렇게.
이렇게 먹으면 되지 뭐.
아이,
얼마나 맛있어. 얼마나 낭만적이야 이게.
아니, 딱 저기 홍천 같은데 이런 데, 저 계곡 같은데 딱 가서, 응?
춥기 전에 한번 가야지.
지금 계곡 가기엔 너무 춥지 이제.
아니, 그러니까 어쨌든 뭐 계곡 뭐 물 담글 건 아니잖아. 응? 그냥 그런 데 가서.
이거 집에서 먹으면 되지.
<laughs> 아니,
아, 굳이 꼭 그런 데서 먹어야 돼.
응?
<laughs>
<laughs> 그럴 것 같다. <laughs> 바로 그런 데까지 가? <laughs> 힘들게. 27일. 일요일.
일주일이야?
일요일 날. 27일 날.
몇 명이나 갈 것 같아, 가게 되면.
어? 내가 한번 얘기를 해봐야지. 응? 어쨌든 우리 셋은 가는 거고, <clears throat> 우리 셋은 가는 거고, 나머지는 물어봐야지. 아니, 뭐, 되는 사람만 가면 되지. 잘 있네. 이거 지금 나무에서 그러지, 나중에 저기, 이거 뭐야, 이거 조개탕 같은 거. 그거 하면 화력 더 좋지.
그치?
이게 이거야.
조개탕.
이거 닭똥 때우는 거. 이것도 만드는 거야. 이게 지금 장작 때우는 거. 이거 닭똥 뗄 때는 이걸 넣고 펠릿 여기다 놓으면은 또 쫙 타.
이런 거는 완전 뭐, 잘 끓지, 엄청. 이건 재 받는 거야?
응. 제발지. 다 재활용 아니야. <laughs>
아, 내가 산에 가자네.
산에 가재?
응. 9시까지 나오래. <laughs> 회사 앞으로. 세차 났더니만.
회사 앞으로? 나는 아침에 6시 가서 오토바이 세차 닦고 와야 되겠다.
6시나?
아니, 8시, 8시.
8시 나오잖아. 어차피 9시까지라도 분명히 한 10시나 나올 거야.
응. 일로 오라고 그래 지금. 이게 고기 먹으러 오라고.
잘 죽었네. 이따 소주에 그냥 네.
이게 타질 않잖아. 노릇노릇 잘 익지. 불이 은은하니까 타질 않아.
기름은 어디로 빠져?
구멍 다 뚫어놨어. 연소돼서 나가는 거야 그냥. 기름도 타는 거야 그냥. 근데 이게 빵장이 이거 좀 개조를 해야 돼. 이게 지금 <laughs> 구멍이 내가 용접을 해가지고, 아니 옆으로 새니까 옆으로 나오잖아 이게.
몽구멍. 아, 이걸?
군데군데 나오잖아. 이거를 한번 싹 돌려줘야 돼.
돌려.
알았지? 안 새게. 기름은 일로 안으로 들어가. 그럼 기름도 타가지고 그냥 연기로 나가는 거야.
들어가서 같이 타는구나.
자, 시식을 해보자.
드세요.
딱 이렇게 먹는 거야, 이렇게. 딱. 아우, 아우, 맛있다. 아우, 최고야, 최고. 네. 치킨이랑 합쳐서. 어우.
난 드셔. 안 먹어도 먹겠는데 배가 불러. 이거 하나 먹으면 또 배가 부르네. 낚시 언제 해, 근데?
응?
새벽에 해야지. <laughs>
한 10시는 돼야 돼요.
이것도 텐트 그때 그건가?
저 구멍 뚫어놨어, 연통. <laughs>
근데 위험해. 텐트 안에다 난로 피는 건.
아니, 이게 불이 은은해서. 근데 엄청 뜨거워요, 안에. 막 옷통 벗고 있어야 돼.
그렇지. 그렇지. 근데 좀 위험하니까, 괜히 또.
화재 위험성이 있어. 녹아버려.
조심한다고 해도 만약이라는 게 있잖아, 이런 거.
그렇지. 이거 언제까지 촬영해야 돼?
응?
언제까지 촬영해야 돼?
완전 그만해, 이제.